공부를 멈춘 그날이 저는 인생의 정년이라고 봅니다.
음.
우리가 사는 시대가 변화가 심하죠. 아, 정보혁명의 시대, 또 평균 연령의 증가로 인한 우리 생활의 패턴이 크게 변하고 있죠. 그러니까 한 번 배웠던 공부로 인생을 길게 가기는 너무 어렵죠. 어제의 지식이 오늘은 무용지물이 되는 기술들이 많습니다. 이 급변하는 변화 속에서 교육을 받지 않고 학교 제도 교육에 머물러 있다면 그 사람은 정년이 빨라지겠죠. 우리가 인생 정년을 연장하는 방법은 평생 교육이 되겠죠. 우물 안에 있는 물은 하루에 세균수가 백 배에서 천 배까지 크게 증가됩니다. 우리가 이 물을 먹으면 우리의 생명의 위협을 받기도 합니다. 이 우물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제도권에 있는 제도가 될 수도 있고 우리의 사상 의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부단히 자기 학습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우리 대학 학생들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 재학생들은 십팔 세에서 팔십구 세까지의 학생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 학습을 통해서 변화되는 모습을 저는 매일매일 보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온 국민들이 이 평생교육을 통해서 자기의 환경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교육은 과거에 학교 교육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물론 학교 교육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교육이 되겠죠. 자, 이런 교육을 오늘 논의해보고자 합니다. 천팔백사십오 년 아, 유럽의 아일랜드에는 큰 사고가 있었습니다. 인구 팔백만 명의 그 아일랜드가 기아로 백 명이, 백만 명이 죽고요. 백만 명이 이주를 가고 백만 명이 어려움에 처해서 인구가 오백만으로 줄어드는 대재앙이 있었습니다.
네.
그 재앙에 대해서 좀 아십니까?
음. 지금 기아라고 그러셨으니까 먹을 게 없었던 모양.
그렇죠.
네.
배고파서 백만 명이 죽고
네. 어, 저는 전염병인 줄 알았어요. 근데 기아라고 말씀을 하셔서.
먹을 게 없어서 다른 나라로 이주를 했습니다.
네.
그 당시 아일랜드는 유럽 쪽에서도 잘 나가는 나라였습니다.
네.
근데 우수한 단일 감자 품종만을 전 국토에 심었습니다.
네.
그래서 일시에 식량 자급은 됐지만 이 감자 품종에 잎마름병이라는 병이 와가지고 이 감자의 생산을 급격히 감소시켰습니다. 음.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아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됐고 많은 사람들이 희생이 됐습니다.
네.
좋은 품종 하나를 전국대에 많이 심다 보니까 대재앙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성공했지만 하나는 실패를 한 것이죠. 교육은 차이와 다양성을 인정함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키가 큰 나무, 작은 나무, 입이 큰 나무, 입이 작은 나무, 이런 모든 식물들이 분포해서 생태계의 안정을 이루듯이 교육도 다, 차이와 다양성을 인정하면서 자기의 찾아가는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